주님 평화. <clears throat> 네, 어, 어제 리허설 갔다 오고 나서 탈이 났는지 좀 <laughs> 긴장을 많이 했는지 좀 음, 화장실 많이 다니고 하니까 좀 뭐라 그럴까요? 체력이 좀 그래서 <laughs> 영상을 좀 늦게 올리게 됐습니다. 음, 사과 말씀드리고요. 어, 제가 또 내일부터는 판공성사에 미사에 뭐 쭉 일정이 있어가지고 또 내일 주일은 또 영상을 못 올릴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겸사겸사 지금 이렇게 영상을 올리도록 합니다. 음, 일단 소감 말씀드려야 되겠죠? 오, 진짜 대단하셔요, 들. <laughs> 어, 이번에 다섯 분이 나옵니다. 저 포함해서 다섯 분이 나오는데 리허설을 아주 어, 힘들게 했어요. 어, 곡을 어, 선정한 것을 다 불러보고 거기서 이제 어, 피디님께서 정해주신 곡으로 하게 됐는데요. 어, 뭐 다들 프로페셔널 하더라고요. 자세며 태도며 노래도 뭐 너무 잘하시고 어, 뭐 끼가 넘쳐나십니다. 다들 춤도 잘 추고 음, 신부님, 목사님, 스님 특히나 뭐 <clears throat> 어차피 누가 나오는지는 벌써 홍보가 됐기 때문에 뭐 굳이 말씀드리자면 어, 조남구 신부님은 지금 수원교구 내에서 뭐 수원교구의 지디라고 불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아주 끼 있으시고 어, 정말 뭐 대단하시더라고요. 음, 노래 선곡도 주로 이번에 노래 선곡들이 다 어르신들을 향한 노래인 것 같아요. 다 트롯이에요. 저는 아니지만 트롯들로 다 부르시더라고요. 어쨌든 그 신부님 뭐 준비하신 노래 너무 좋고요. 음, 퍼포먼스도 좋습니다. 그리고 또 목사님 한 분이 계신데요. 어, 이 목사님은 뭐 화려하시더라고요. 원래 어, 예전에도 한번 그 아침마당에 그 실질적으로 경연으로 나오셔서 하셨고 뭐 춤, 노래 다 돼요. 예전에 소속사에 있으셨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뭐 몸은 조금 부르셨지만 그래도 어우, 너무 그루브가 있고 뛰어나서 뭐 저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스님 같은 경우는 벌써 아침마당에 다섯 번 출연을 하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뭐 이분은 뭐 경연 예선 우승까지 하신 분이고, 게다가 뭐 어, 저번 그 부처님 오신 날에서도 우승하신 <laughs> 대단한 스님이시고요. 끼도 충, 충만하신 데다가 원체 또 활발하셔서 주지신 스님이신데도 힙하시더라고요. 예, 어쨌든 그분들이 앞쪽으로 쭉 앉으셨고 맞은편에 저하고 부산교구 이제 신부님 둘이 이렇게 앉았는데 저희 둘이 말 그대로 아마추어, 이, 이 화려하신 분들의 이렇게 서포트를 해주는 역할을 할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이 신부님이나 저나 무슨 가수 같은 느낌 아니면 프로페셔널한 느낌은 없고 그냥 담백하니 노래 잘하는 <laughs> 그래서 <clears throat> 신부님하고 저하고 아마 그냥 제일 이렇게 듣기 쉬어가는 코너로 <laughs> 듣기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쨌든 제 선곡은 어, 저희 구독자들에게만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선곡은 원래 세 곡을 준비를 했었어요. 가요 중에 어, 먼저 첫사랑이라는 곡을 맨 처음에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 어, 유재하의 어, 어, 뭐죠? 내, 내, <clears throat> 내 마음에 비친 내 모습, 예, 나의 모습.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예전부터 제가 좋아했던 곡인데 음, 한영애의 바람이라는 이 세 곡을 준비를 했는데 그 중에 이제 바람이라는 곡이 선택이 됐습니다. 사실 첫사랑은 그 의미를 뭐 굳이 이제 어떤 남녀간의 첫사랑으로 잡은 건 아니고요. 뭐라 그럴까요? 그 성모 마리아께서 예수님을 처음으로 만났을 때 그 사랑, 처음 느꼈던 그 사랑, 또 어머니들이 자녀를 낳았을 때 느꼈을 그 첫사랑, 그리고 하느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바라보셨을 때 그 첫사랑, 그런 마음으로 좀 준비를 했었고요. 내 안에 비친 내 모습은, 나의 모습은 그 노래 자체가 가만히 보면요, 이제 홀로 외로운 상황 속에서만 이런 외부 상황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고통받는 이에게 무엇을 뭐 보태려 하냐, 뭐 왜 그런 거 말고 그냥 듣지 말고 세상 거 듣지 말고 내 안에 내 모습으로 내 빈 곳을 채워갔으면 좋겠다, 뭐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희망 주는 노래였고요. 그리고 바람 같은 경우는 원래부터 제가 영성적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 노래가 원래 좀 영성적인 노래예요. 그래서 성령의 바람을 내, 느끼기도 했고, 그리고 진짜 세상 속에서 고통받는 이들, 외로운 이들에게 어, 위로가 되는 가사가 그래요. 바람이 되어 그대와 숨을 쉬고, 구름이 되어 그대 곁을 맴돌고, 비가 되어 그대 어깨를 적시고 난 그렇게 늘 그대 곁에 있겠다. 함께 울고 웃고 하며 그대와 함께 있겠다는 그런 너무나 좋은 성령님과 같은, 음. 그래서 그 노래를 했고, 아마 그 노래 한 거로만 따지면은 첫사랑이 제일 잘해요. 가곡이다 보니까 제가 약간 그런 류의 노래를 좀 더 좀 잘 불러서 가장 듣기는 그 노래가 좋았는데 그 노래를 모르는 분들이 많아서 바람이란 곡으로 선정하게 됐습니다. 뭐 지금 연습 많이 못하는 게 <clears throat> 예, 저기 기관지염이 생겨가지고 지금 조심하고 있고요. 아무튼 어, 그래서 이십사 일 어, 여덟 시 반에 공연이 있고요. 뭐 다섯 시 오십 분까지 오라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 가서 준비 잘 해야겠죠. 아무튼 뭐 그 사이에 뭐 또 영상을 돌리겠지만 어, 그냥 그렇습니다. 그리고 내일 드디어 대림 사 주 마지막 대림 마지막 주죠. 마지막 주 모든 대림의 초가 다 켜집니다. 때가 찼어요. 때가 찼다는 얘기는 이제는 달도 차면 기울듯이 이제는 하느님의 계획이 봇물 터지듯 터지는 게 터지는 시작이 다가왔다는 얘기죠. 그리고 하느님의 계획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화려하게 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 창세기의 천지창조 장면을 보면 뭐 엄청 뭐가 화려하지 않아요. 그냥 그걸 머릿속으로 상상해 보십시오. 그냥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뭔가 이렇게 이루어져 가는 느낌이지 뭔가 막 뭐, 뭐 엄청난 퍼포먼스가 일어나면서 우리가 생각하는 뭐 빅뱅처럼 빵 터지고 뭐 그런 게 없어요. 그죠? 그리고 하느님의 놀라우신 업적은 그렇게 화려하게 드러날 때, 어, 영, 대단하게 느껴지는 게 아니라 침묵 속에서 조용하게 그렇게 이루어질 때 훨씬 더 감동으로 다가오죠. 구약의 하느님 보세요. 얼마나 대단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계십니까? 우리로 하여금 대단한 기적과 놀라운 능, 능, 능력으로 히브리인들을 이끌면서 진두지휘 하시잖아요. 막 사람도 죽이고 뭐 부시고 막 바다도 가르고 다 하시는데 과연 그렇게 해서 믿음이 항구하게 가던가요? 아니잖아요. 놀라움의 감정적인 감동이 있을지언정 영적인 믿음으로까지는 가지를 않는 거예요. 왜? 우리가 공짜로 받은 건 그렇게 쉽게 잃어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계속 매맞으면서 신앙을 유지해왔죠. 그런데 이제 그것을 공짜로 주시되 이제는 그 책임을 우리에게 우리가 짊어지도록.
모든 죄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어, 사해졌지만 우리가 하느님 나라 가기 위해서는 우리의 올바른 말과 생각과 태도로서의 응답이 필요하게 된 거죠. 예, 즉 해방된 자로서 해방된 자답게 살아가야만 할 의무를 주셨죠. 아무튼 어, 그런데 이 예수님의 오심도 마찬가지예요. 때가 차서 빵 하고 이루어진 게 아니라 정말 초라하게, 정말 고요하게 아무도 모르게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뭔가 대단하게 일어날 사건이 일어날 것처럼 헤로데가 예수님을 잡으려고 했지만 얼마나 또 조용하게 이집트로 피난을 갑니까? 이렇게 음, 예수님의 그 공생활 시작 전까지의 모습은 너무나 너무나 단순했고 조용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공생활도 남들하고 특히 다르지 않은 그 당시 세례운동을 그대로 답습하는 모습이었고, 다만 예수님의 공생활 과정 안에 하느님의 사랑을 품고 있었기에 어쩔 수 없이 아픈 사람, 고통받는 사람에게 해방을 알려주는 치유를 했다가 결국 그 치유의 발목이 잡혀서 나중에 박해를 받는 단초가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 하느님에게 너무 그런 놀라운 이벤트를 바라지 마세요. 뭐 대단한 어떤 퍼포먼스를 바라지 마세요. 뭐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그런 기도는 사실은 들어주시면 감사한데 안 들어주셔도 감사해야 돼요. 드리지 말란 얘기는 아니에요. 드려야죠. 우리는 왜? 우리는 너무나 나약하고 우리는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그것이 내, 나에겐 대단하게 느껴질지 몰라도 하나님에겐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모든 걸 다 기도는 하긴 해야 돼요. 하지만 그 기도의 결과를 두고 하나님을 평가하거나 판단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그토록 엄청난 기적을 요구하는 예수님은 나자렛 한 시골 소녀에게서 태어났고, 그것도 어, 성령으로 잉태하셨지만 정말 죽음의 위협을 무릅쓰고 태어나셨고, 그리고 목수의 아들로서 평범하게 살아가시다가 그렇게 죄인의 한 사람처럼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어찌 보면 무기력하게 돌아가신 그런 분이에요. 그런 분에게 왜 우리는 그렇게 기적을 요구하고 엄청난 이벤트를 요구합니까? 우리의 나약함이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우리도 예수님 당시의 군중처럼 예수님에게 하느님의 사랑이 아닌 인간이 원하는 사랑을 요구하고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 음, 기도하시되 먼저 감사하십시오. 감사하고 기도 시작하세요. 찬양 드리고 기도 시작하세요.
뭘 청하시든지. 이 찬양이 진심이어야 돼요. 이 찬양이 그냥 요식적으로 하느님 사랑합니다, 하느님 찬양합니다, 하느님 그러니까 저를 이거 좀 해주시고 저것 좀 해주시고, 벌써 의도가 뻔하잖아요. 그럼 뇌물하고 똑같은 거잖아요. 그런 게 아니라 하느님 당신이 결정하시는 것이고 당신의 뜻이니까 전, 전 어떤 결과든 따르겠습니다. 다만 제가 원하는 건 이건데 하느님 당신의 뜻이 어, 저의 어, 바람과 합했을 때 그것이 선으로 이끄는 길이라면 주님 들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게 가장 아름다운 기도고 가장 겸손한 기도라는 거 꼭 잊지 마시고, 예, 대림사주 잘 보내시면서 우리 성탄 기쁘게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평안.